안녕하세요, 시비입니다. 오늘은 자전거 타고 서면에 라이딩 가보려고 합니다. 그 애니메이션 박물관 아실 거예요. 이거 되게 흉하네, 이거. 가보려고 하고요. 서면에는 뭐 애니메이션 박물관이 있는 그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가서 가보고 싶은 식당 하나 있어서 거기서 좀 밥도 먹고 잠깐 쉬었다가 또 돌아오는 걸로. 아, 이 자전거가 언젠가부터 소리가 나갖고 이거 한번 점검 받으러 가야겠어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제가 이거 자전거 거치대 카메라 거치하는 거 참 찾아봤는데 썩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썩 마음에 드는 게 없어. 그래서 이제 팔에 껴갖고 가슴에 이제 고정해갖고 하는 것도 있던데 그게 제일 좋아 보긴 했는데 아직 좀 결정을 못 냈어요. 뭐야, 여기 뭐 이런 게 생겼네? 아, 자전거는 들어가면 안 된대요. 그렇다면 자전거를 잠깐 세우고 갔다 봐야겠네. 저기 보이는 게 춘천대교거든요. 저게 끝까지 연결되면은 서면으로 바로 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뭐 한 30분? 중심지에서 30분이면 가는데 지금은 쭉 돌아가야 돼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여기 이런 거 생긴지 처음 알았네. <laughs> 아, 춘천 좋아졌어? 아, 다시 가볼게요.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해가 너무 뜨거워. 또 달리면 또 괜찮고. 아, 뭐야, 여기 닭갈비집도 생겼네. 아, 이게 여기구나. 어딘지 알겠어요. 여기 춘천역 건너면은 이 큰 카페 하나 있는데 유명하더라고요. 아, 이거 자전거 손보러 가야겠다. 이게 제가 아마 브레이크 밟다가 너무 시게 밟아갖고 춘천의 길을 참 잘 해놨어요. 자전거 길을 이렇게 강 따라서 갈 수 있게 참 잘 해놨어. 그래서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춘천에 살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지루하지 않게 강을 따라서 쭉 갈 수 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중간중간 빠지는 것도 어렵지가 않아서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춘천역 쯤이고 이제 좀 있으면 소양2교가 나올 거예요. 이 자전거 삑삑 소리가 이게 들어가나 모르겠네. 아, 이거 들어가면 영상에 좀 걸리적거릴 텐데.
어쩔 수 없지 뭐. 고장난 자전거 타고 라이딩한 걸로. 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 이거 어떻게 가라고 해야 되나? 배 떴다, 배. 배 떴다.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소리 되게 걸리적거리네. 지금 맨날 노래 들으면서 출퇴근할 때 타다 보니까 이 소리가 이렇게 큰 줄 몰랐네. 지금 뭐 에어팟은 끼긴 했는데 아무것도 안 듣고 있거든요. 아, 여기서 일로 가야 되는데 잘못 왔네. 아, 길을 잘못 들어가고 다시 돌아왔어요. 아, 여기서 이게 되게 가까이 보이는구나. 저기 다리 두 개, 다리만 있는 거 있잖아요. 그냥 뼈대만. 저기 6.25 전쟁 때 폭탄 맞아서 이제 터진 다리라고 그래요. 이제 저거 이제 터지고 나서 이제 소양이교를 만든 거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 그 얘기를 했는데 그 영상이 포함되어 있나? 좀 가물하긴 하네요. 이제 여기서 쭉 직진을 해서 신매대교일 거예요. 신매대교. 신매대교를 건너면 쭉 가서 이제 신매대교를 건너면 거의 다 왔다고 볼 수 있죠. 근데 거기 길이 좀 좁아서 좀 조심해서 좀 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뭐 그냥 인도길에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편하게 갈 수 있는데, 거기부터는 좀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어떻게 가라는 거지? 아씨. 자전거 내비를 다시 찍어봤어요. 아, 이게 맞나 모르겠네. 왼쪽, 여기서 왼쪽으로 가라고 하거든요. 가는 길이 있나? 여기 말도 안 되는 길로 지금 온 것 같은데? 아이. 아, 아까 제가 잘못 빠진 것 같아. 위로 올라가 봐야겠다.
거기다 대고 끌고 올라와요, 고기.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옆에다. 이렇게.
이게 무거워갖고, 아, 이게 너무 무거워서. 예, 전기 자전거라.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아까 빠지는 게 아니었어.
힘들게 들고 올라오니까 할머니께서 옆에 경사 부분 약간 있었거든요. 계단 옆에 그런 부분 있잖아요. 그쪽으로 이제 자전거 끌고 올라오라고. 근데 이게 전기 자전거 갖고 되게 무거워요. 한 거의 27km, 8km였던 것 같은데. 맞아, 이 길이 있었는데 제가 아까 잘못 빠진 것 같아요. 아니, 빠졌다가 다시 들어갔던 것 같은데 기억에 그냥 일반 길로 나와버린 것 같아요. 아, 옛날 한참 자전거 탈 때도 여기까지 왔었던 것 같아요. 육림랜드까지 딱 찍고 끝까지 딱 찍고 다시 돌아갔던 것 같아요. 보통 시작은 이제 공지천? 뭐 그 전부터 시작은 하지만 이 자전거 길이 이제 잘 되어 있는데 공지천 정도부터 와갖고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왔던 것 같아요. 또 소리가 안 나. 뻑뻑해서 그런가? 기름칠해야 되는 건가? 아니, 올라가게 해주세요. 지금 올라가는 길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지금 완전 잘못 온 것 같네. <laughs> 네, 자전거 내비도 처음 보고 쉽지가 않네요. 여기 유명한 칼국수집 하나 있거든요. 중국집이랑 잠깐 고민했었어요. 출발할 때. 아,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여기도 맛있는 데 있으니까 여기 갈까 하다가 에이, 처음 생각한 데 가자. 이제 신매대교. 여기가 신매대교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제가? <laughs> 길에서 장화도 파셔. 시골이니까. 저 위치에서 뭐 장화도 팔고, 뭐 그 다이소에서 파는 것 같이 막 그런 잡화품도 팔고, 그림도 팔고, 상도 팔고, 거의 매번 바뀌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 10분, 15분 가면 되지 않을까, 제 예상엔. 생각보다 빨리 온 것 같아요. 별로 힘들지도 않고 전기 자전거의 힘인가 싶기도 한데 또 오는 길이 뭐 지루하지 않다 보니까 일찍 온 것 같네요. 제가 아침을 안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메뉴를 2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숫가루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밥 먹고 미숫가루 한 잔 딱 먹고 다시 돌아오면 되지 않을까. 아까는 반바지 입을 걸 그랬는데 옆에 풀이 있다 보니까 긴 바지 입는 걸 잘했네 그냥. 맨날 차 타고만 오다가, 버스 타고도 간혹 왔었던 것 같아요. 애니메이션 박물관 올 때. 아들 이제 버스 타고 싶다고 하면은 버스 타고 왔죠. 자전거 타고 오는 거 이거 처음인데 좋네요. 평일에 사람도 없고. 영차, 영차, 오르막이 오르막. 여기가 그 춘천에 박사마을이에요. 박사마을. 동네 이름이 박사마을이야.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 KBS 어디에서 이걸 본 적이 있어요. 기억이 나요. 춘천 어디에 박사가 많이 배출된 동네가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기도 한 명, 저기도 한 명, 뭐 한 세네 명, 다섯 명 막 이렇게 있었던 것 같고, 또 뭐 석사도 있었다 막 이렇게. 그래서 박사마을이라고 불리는 동네입니다, 여기가. 지금은 모르겠어요. 어렸을 때 그렇게 봤던 게 기억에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춘천 와서 살 줄 알았겠어요? 오, 내리막길. 지금 내비 안 보고 이제 제 감으로 가고 있어. 맞잖아, 여기. 이렇게 오라고 했는데? 어? 여기 뭐야? 아, 저로 갔어야 되네. 하수처리 시설로 들었어. 아, 배터리가 별로 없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집에 어떻게 가지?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어디지? 아, 여기네. 오늘 안 하나? 설마. 말도 안 돼. 오늘 하루 쉬신대요. 여기 뭐 가족이신 것 같은데.
<laughs> 그 장사하시는, 영업하시는 할머님이 몸이 편찮으셔서 병원 가셨나 봐요. <laughs> 이것 때문에 왔는데 어떡하지? 아, 배고픈데. 아, 세상에. 오늘 컨텐츠가 저거였거든요. 저기 식사 메뉴도 괜찮고 또 여기까지 딱 자전거 타고 들리기 딱 좋아서 가보려고 한 건데, 아, 뭐 다음에 또 오면 되죠 뭐. 그렇다면은 지금 전기 자전거에 배터리도 별로 없고, 저는 지금 아침도 안 먹고 배가 고픈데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 그 핫도그 파는 데 있거든요. 거기에서 요기라도 좀 하고 식사를 하러 가야겠어요. 아, 너무 배고파서 안 되겠어. 여긴 열었겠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치즈맛 하나 주세요. 치즈 핫도그입니다. 이제 마음 먹고 온 날 딱 하루 쉬어가시지. 조금씩 맛있는 데 있다고 했잖아요. 또 이렇게 되면 그냥 거기 갈 걸. 빨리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 이 기대감이 있던 게 확 없어지니까 배고팠던 게 더 커지는 것 같아. 어디로 가라는 건지 모르겠네. 이게 실시간으로 안 찍혀서 모르겠네. 일로 가라는 것 같은데 일로 내려가라는 건가? 아, 가보자. 가보자. 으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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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쭈. 편한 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왜 여기 맞는데요? 아, 맞잖아. 아, 이게 배터리 2칸 남았을 때 이게 얼마나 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 뭐 안 되면 끄고 와야지 뭐. 영차, 영차. 오, 큰일 났어. 한 칸 남았다. <laughs> 한 칸 남았어요. 큰일 났어. 아, 다시 2칸 됐네. 아, 아껴, 아껴. 전기 아껴. 네, 이게 이렇게 멀리 일하는 거를 간과했네. 너무 충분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 저기 춘천대교 보인다. 저로 그냥 숑 가버렸으면 좋겠다. 끄고 가볼까? 전기 안 쓰고. 오, 잘 가지네.
전기 안 쓰고도 잘 가네요. 아무래도 배터리가 나갈 것 같아요. 그냥 바로 집으로 가야 되나 싶네, 이제. <laughs> 밥이고 뭐고. 왜냐하면은 제가 얘기한 아까 그 중국집이 <laughs> 약간 반대거든요. 이러나 저러나. 이게 다 좋은데 지금 바람도 좋고 지금 강 따라서 이 길이, 이게 미친 길이 이게 있다는 게 또 너무 좋은데 배터리가 지금 두 칸 됐다가 한 칸 됐다가 지금 와리가리 지금 하고 있어갖고 너무 쫄려 지금. 춘천이 감자 유명하잖아요. 여기가 특히 이 동네가 감자 진짜 많이 키우거든요. 다 감자밭이에요, 여기. 엄청나죠? 이거 다 감자밭이에요. 배터리가 한 칸 남았어요. 한 칸 남았고 지금 카메라 배터리도 지금 별로 없는 상태여갖고 더 촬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까지 일단 인사말을 남겨두고 찍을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뭐 더 붙여서 제가 좀 촬영 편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 한 칸 남았죠. <laughs> 춘천역까지 가야 되는데 춘천역에서 가서 남춘천역까지 지하철을 타고 거기서 집까지 가려고 하는데 춘천역에서 가는 것보다 그렇게 가는 게 그 거리가 짧아서 그렇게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전기를 아껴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소양 2교까지만 가도 좋을 것 같다 지금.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laughs> 큰일 났어. 왜 이런 사단이 났냐. 변명을 하자면 제가 이 풀충전 한번 하면 집에서 남춘천역까지 한 2, 3주를 타요. 아침 저녁으로. 꽤 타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간과한 게 있어. 제가 올 때 그 단계가 있는데 이 전기를 쓰는 가장 높은 단계로 지금 계속 타고 왔거든요. 그 전기를 많이 썼나 봐. 신나게 전기 쓰다가 폐가 망신했다. 아씨. 이제 저번에 또 한번 저기까지 서면까지 갔었는데 그때 제가 충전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날 마침 충전을 해야 되는 날이어서 그때 별 이슈가 없었는데 지금 앞에 아주머니 전기자전거인 것 같은데 저거보다 지금 속도를 못 내고 있어요 지금. <laughs> 지금 그냥 자전거 타는 것보다 느린 것 같아. 일단 끄고 가볼게요. 끄고. 아, 이제 완전 껐습니다, 전기. 좀 편한 길을 갈 때 끄고 가고. 아, 저희 아주머니 저기 멀리까지 가셨네. 아, 아까 제가 이랬거든요. 아, 그래도 경치는 좋네. 걸어가는 수준인 것 같아, 지금 거의. 마이너스 통장이 이런 느낌일까? 쓰시는 돈은 있는데, 응? 최대한 아꼈다가, 쥐어짜다가 쥐어짜다가, 아, 못 살겠다 할 때, 쓰는 그런 느낌. 그게 마이너스 통장일까? 지금 전기 한 칸을 남겨두고 있거든요. 그 한 칸도 말이 한 칸이지 제가 밟을수록 최고 속도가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아, 이거는 당장 꺼져도 이상하지 않겠다. 정말 힘들 때, 정말 힘들 때 써야겠다. 아니면 최대한 춘천역까지 가보고 한숨 크게 돌린 다음에 남춘천역에 갔을 때 그때 써야겠다. 이게 풍경은 예쁜데 그걸 즐길 여유가 없어 지금. 페달 밟는 게 너무 힘들어요. 전기만 쓰고 자전거 타고 다니다가 이거 이럴려니까 이게 왜 이렇게 힘들어. 옛날에 자전거 어떻게 탔지? 아, 이제 소양 이게 보여요. 저기 멀리 보인다. 지금 전기를 안 쓰고 있어요. 지금 한 3km 정도 남았거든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저히 안 되겠어서 전기 쓰고 있어요. 근데 별 차이가 없다. 별 차이가 없어. 아, 이거 자전거 손보러 자전거 가게 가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다 왔다. 다 왔다. 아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타고 갈 힘이 없어요. 안 되겠어. 타고 갈 힘이 없어. 타고 갈, 오, 자전거를 끌고 갈 힘도 없네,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어휴, 어휴. 자, 춘천역입니다.
오, 남춘천역 왔어요. 오, 씨. 전기자전거 무거워서 가속이 엄청 좋다. 지금 제 거의 누웠거든요, 지금. 오, 여차하면은 넘어지겠어. 아, 도착했습니다. 아, 다 죽겠네. 한 번 더 내려가야 돼요. 오, 오. 아, 남춘천역 도착했습니다. 오늘 풍물시장 장날이어서 남춘천역 내려갖고 장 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네요. 돌아오시는 분도 많고. 남춘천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의 교훈. 전기차 탈 때는 전기가 앵꼬 나는 거를 가정해서 대비해서 적당히 타자. 그리고 타기 전에는 풀 충전을 하자. 두 번째는 식당을 가기 전에는 영업 여부를 꼭 확인하자. 아, 네. 오늘은 뭐 의도한 대로 원하던 대로 되진 않았지만, 네, 재미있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바.